고생했어, 오빠.
샌디?
뭐해? 너무 큰데? 어떡하지? 거의 뭐 침대인데? 입구 막혔어.
이거는 임산부를 위한 인도 자전거지만 조만간 빨래대로 변할 것 같은, 빨래 건조대로 변할 것 같은 자전거입니다.
아, 뭐래?
뭐야, 이거 다 분리돼서 온 거야? 참, 진짜 너무하구만. 이거 뭐야? 대단하네.
오, 고생했어, 오빠. 고마워.
어, 운동 되네.
아, 공간이 안 되는구나.
어, 이거 너무 힘들다, 이거는. 왜 등으로 팔을 하면 되지, 이렇게.
난 등으로 운동해야 돼.
운동하고 있네.
그럼요.
배가 많이 나오셨어요.
그럼요. 무거워요.
매일매일 할 거야?
당연하죠. 당연하죠. 벌써 이틀이나 했...
문 앞에 도마뱀이 찾아왔습니다. 짜잔. 왜 투명색 도마뱀이 있지? 신기하네.
거실이 지금 저 소파에 점령당해서 어떡해. 샌디만 좋네. 얘만 신났네. 또 얘만 신났네. 또, 또, 또.
아무도 안 줬어?
잡초 제거제. 물 줘야 되니까 물통에다 놔. 아이, 다 왜 이렇게 커?
허술해 보이는데 이것도? 아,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아니다. 뭐야, 나 그거 못 봤었어.
아, 그래? 뭐.
그게 좋아 보이는데?
오, 엄청 단단해.
어, 그 개다, 개다.
만져볼래?
오, 이거다, 이거다. 그래, 그래, 이거야, 이거.
이거야?
좋아.
근데 기울여야 되는 건 아니고?
응?
모양을 보여줘봐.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이게 잡초약이야? 아, 우리가 잡초 범위가 너무 넓어서 그렇구나. 그거 되게 좋다. 아니,
이렇게 노랗게 돼, 이렇게. 지금 죽고 있어. 약간 노랗게 병든 것처럼 돼 있잖아, 전부 다.
그럼 잔디는 안 죽고 딱 그것만 죽어?
저쪽에. 근데 잔디도 조금 영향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신기하다.
여기가 아침마다 진흙밭이 돼서 이 멀치를 사와서 여기 나무 아래다가 깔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기에는 밭을 만들려고 해요.
오빠가 요즘 부쩍 늙는 것 같은 건 마당 때문인 것 같아. 졸졸졸졸졸졸 따라다니네. 뭐 하는 거야? 뭐야?
야, 왜 이렇게 커?
쟤 왜 저렇게? 귀엽다.
야,
아니, 지금 흙을 먹, 먹는 거야?
막 입 벌리고 난리야.
입 벌리고 있다고?
야, 또? 야. 아, 야, 또? 야, 그거 사료 아니야. 샌디야.
<laughs> 깔끔하게 키울 수가 없다, 확실히. 어쩔 수 없다. 이제 샌디도 집에 오고 싶은 것 같은데 들어오지. 뭘 저렇게 열심히 하실까? 오빠 이제 그만해.
어.
씻어. 들어와.
뭐야? 이거 이상한.
<laughs> 진짜 이상한 개야.
왜 자꾸 이렇게 떨어지는 걸 좋아해?
진짜 미친 것 같아. 아, 진짜. 아, 배 아파. 아. 오! 오! 제가 제일 신났다. 따로 놀아줄 필요가 없다. 아, 대박이다. 진짜 얘 우리 한국 가면 아파트 못 살 것 같아. 쟤, 쟤 때문에. 마당 있는 집에 살 수 있을까? 한국에서. <laughs> 어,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그냥 이렇게 계속 키워도 될 것 같다.
샌디 보세요.
<laughs> 아, 누구세요?
짜잔.
잠깐만, 오빠. 얼굴 한번 보여주시죠.
짜잔.
<gasps> 샌디, 무슨 일이 있었어?
짜잔. 누구세요? 어디 시공창 하수구 들어갔다 온 게 아니라. 너 지금 안 오면 빡빡머리 든다. 빨리 와. 너
빡빡머리가 아니라 머리는 남기고 몸을 빡빡 민다고.
그래. 너 치킨 되고 싶어? 어? 일로 와. 올라와 비실하게.
난 이걸 보고 있는 오빠가 너무 웃겨. 오빠 무슨 농부의 꿈이 있었던 거야?
어디?
뭐 이렇게 열심히 해?
응? 텃밭 만들어서 토마토 먹을 건데?
세상에서 농사가 제일 힘들다는데?
씨앗 심으면 그냥 자라는 거 아니야?
아, 큰일 났네.
무슨 텃밭이 관짝같이 생겼네요. 씨는 토마토, 허브류랑 그리고 파를 샀습니다. 지인한테 부추까지 얻었어요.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랄지 모르겠네요.
야, 샌디, 가져와. 가져와.
아, 지금 뭐해?
샌디양, 거기 제 자리인데요. 조금만 옆으로 나와주시겠어요? 마당에서 많이 놀아서 피곤한 건 알겠지만 그래도 여기는 아빠 자리잖아. 위로 올라갈까? 샌디? 응? 아이고, 눈 감긴다, 눈 감겨.